챔프가 구덱인데 그냥 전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. 챔프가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이따 비행기 타면 비행기 좀 자야겠다.
전략적인 안목이 결여되어 있군.
어, 우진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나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
혼돈의 처에서
안녕?
어떤 무기를 쓰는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떻게 쓰느냐로 평가받는 거니까.
아니 근데 진짜 그 비행기 탈 때 그 신발 벗고 타는 거 맞아? 아니 그 드라마에선 벗고 안 타던데? 드라마에선 그냥 비행기 그냥 타던데? 진짜 신발 벗고 타요? 아 진짜? 어허. 아. 아하. 그렇구만. 미안. <laughs> 야, 촌놈이라 몰랐.
뛰어봐야 내 손바닥 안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결국 스스로의 오류로 파멸에 이를 것이다.
아니 나 수학여행 갈 때도 비행기 안 탔어. 우리 맨날 배 타고나 막 차 타고 갔지. 아, 실내를 따로 줘요? 어. 다행이군. 아, 난 뭐 다 같이 뭐, 다른 사람들 다 막 양말 신고 그러는 줄?
찾는 자의 기회가 있을지.
맨발로 타고? 폰 비행기 모드 하라고? 폰, 나 그 이어폰, 나 이어폰 끼고 나 노래 들으려 했는데? 비행기 모드 해야 돼?
달려봤자 소용없다.
아, 뭐, 이어폰 하면 안 들리지 않나?
여길
딱 이어폰 딱 나만 듣, 아, 비행기 모드가, 아.
겁쟁이처럼 도망쳐. 우리의 더 강하게.
그래서 비행기 모드인가?
네 꿍꿍이는 뻔.
<clears throat>
데마시아 까불지 마라.
말보다 결과가 중요한 법이다.
널 돌아가.
비행기 모드 안 해놓으면 추락한다고 주파수가 겹쳐서?
난 반드시 필투를 지켜낼
<laughs> 비행기 탈 때 신발 안 벗고 타면 비행기 던진다고 경험. <laughs> 아, 진짜? 아니, 그건 아니지.
인내심은 세상의 혁명. 뛰어봐야 내 손바닥 아니지.
알았어. 그럼 비행기 모드는 해야 되겠구나. 그래. 비행기 모드는 해야겠어.
두뇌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법.
응. 그럼 나 비행기 탈 때 비행기 자야겠다, 그냥. 에이, 잭스야. 그걸 그렇게 죽으면 어떡하냐. 너 살 수 있었잖아.
모두 제자리가 있는 법. 네 주제는
안녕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?
아, 여권 필요 없는 거 알아요, 여권은. 여권은 필요가 없지.
인간의 됨됨이는 인내심을 보면 돼. 기술은 친구나 거들. 조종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다음 단계 공격받던
야, 우진아, 빨리 들어와. 아씨, 한 대 더 맞아줄걸. 아, 너무 타워가 너무 아파가지고.
좋은 사냥꾼이 될
와, 근데 저거 탄 거 같은데 저게 딱 죽네?
내 지심은 분명하다. 정확성만큼 중요한 기준은 없어.
님들 저 질문 있는데 하나 해도 되나요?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진짜 막 드라마처럼 비행기에 화장실 있나요?
피하고 싶은 무기가 바로 여기 있다. 너 잡으러 가마.
<clears throat> 아씨, 잠깐만, 나 신발 나오는데? 아니, 님들도 지금 비행기 몇 번 타보신 다들 인싸분이겠지만 다 처음 볼 땐, 아, 처음 타기 전에 저처럼 이러지 않았나요?
칼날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.
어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잡는 자에게 기회가
오, 리신 갈리오 잘해.
달려봤자
어디 가세요, 카림씨. 혹시 막 비행기 탈 때 좀 약간 다른 느낌인가요? 막 심장이 붕 뜨거나 그런 느낌 있나요?
빠져나갈 수 있을 줄 알았어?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나 더블 썼는데. 아니 근데 저 리신 개사기 아니냐? 아니 어떻게 6kill 카메라 리신 2kill한테 지냐? 와씨, 말도 안돼. 저 개사기 챔이네 저거. <clears throat> 상관없 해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<clears throat> 그래, 1kill 리신. 아, 말도 안돼. 나 왜 지지? 정복자 때문인가?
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? 기다려도 보살이다.
궁 없었던데 내가 킬을 잘 먹어서. 그리고 나 공속도 되게 잘 나오거든. 단검에다 이거 18%라서. 아쉽네. 저거 따였으면 안 되네.
아, 여길 빠뜨렸네. 뛰어난 자의 몫이지.
다행이다. 이거 리신 궁 있었으면 나 갔다 진짜로.
뛰어봐야 내 손바닥 아니지. 아니라면 지금부터 증거를 향해 한 걸음 더.
아, 진짜 그라가스 더럽게 못한다. 실화야?
널 잡으러 가.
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
정확도를 말해. 달려봤자 소용없다. 쓰라린 과거의 기억은 시간이 지나도 사그라들지 않는다. 인내심이 바로 최상의
난 돈 좀 먹어야겠다. 너 이걸 온다고? 블루 내 거.
두뇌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
챌린저 지금 열렸어요.
때론 흉터가 가장 세련된 액세서리가 되지.
잡은 거 같기도 해. 아, 이래서 카밀 한단 말이야. 카밀이 야스오 상대 겁나 좋아가지고.
진부는 죽음의 발판 위에서
저 오늘 아침에 가서 6일날 밤에 와요.
인간의 변별은 선택지는 언제나 둘이다. 아니, 틀린. 난 게임을 하지 않는다. 규칙을 만든다.
아니, 우도가 어딘지 몰라.
진실은 칼이 더 깊숙이 찌르는 미래는 참을성 없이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.
우도가 뭐야? 뭐 관광지인가? 제주도 안에 섬?
겁쟁이 도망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clears throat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망은 때로 접어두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에이. 여기 있으면 딱 리신이 오겠지? 느낌적인 느낌. 어? 왜 안 와?
무례함은 반드시 근절시킨다.
여기 있구나. <clears throat> 아니, 리얼 말도 안 돼. 아니, 그라가스 이걸 대기하고 있다고?
아니 나 왜 이렇게 약하지? 나 이거 나 8kill 카밀인데 왜 이렇게 뭔가 좀 약하지?
난 문제를 찾아 없애기 위해
근데 여러분 저 현금 좀 많이 가져가야 되나요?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오, 나이스 저격수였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거기 뭐 그 기념품 같은
적을
뛰어가야
거 뭐 살라면은, 아, 카드.
정확한 만큼 중요한 기준은 없어. 달려봤자 소용없다.
아하.
못 참는다. 다음 달 공격 발동 대기 중. 참는 자에게 기회가 있을지.
<laughs> 현금 가지고는 뻑치기 당한다고?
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이다. 가지. 인내심이 최선의 선택.
아니 나 진짜 진지해 지금. 야소 잡자.
내게 작은 지가 여기 가만히 협상의 청하면 나를 찾게 되지.
아 맞아. <clears throat> 맞아. 고기국수는 꼭 먹으라던데. 아니 왜 이렇게 여기 인싸가 많아? 제주도 가본. 사람 되게 많네.
칼날이 내게 잘라서
와!
정확도로 말이지.
아씨 못 잡을 뻔했네.
전문가란 이런
고기국수 보통 얼마예요? 나 근데 그런 거 먹어본 적이 없어.
바로 내가 해결책이다.
그냥 말 그대로 그냥 고기, 그냥 국수 안에 있는 고기인가?
널 잡으러 가.
제주도에 가면 감귤 초콜릿이 대세. 10박스에 10,000원? 그거밖에 안 해? 초콜릿인데?
내 임무에 충실할 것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씨, 리신 왼쪽으로 안 오네? 아니 오른쪽으로 왜 안 오지? 야수나 잡자.
통제될 것이다.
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건 적응력이다. 질서는 내 덕분에 유지되는 거다.
우리 타워 좀 밀어야 돼. <laughs> 하하, 어디 가시나?
참을성 없이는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.
너랑 안 가?
녀석들의 프로그램은 버그가 산더미군. 달려자 소용없다.
그냥 수육국밥 국물에 면 넣었다고 생각하라고?
두뇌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법. 효율이 성공의 지름길이다. 인간의 됨됨이는 인내심을 보면 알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호성이. <laughs> 전 아침에. 아니, 가족이랑 친척끼리. 내일 제주도 간다, 진짜로? 야, 내가 진짜로 만약 만나면 그게 인연이라 생각하고 내가 고기국수 사줄게.
다음 달 공격 발동 시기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세상은 흑과 백으로만 나뉠 순 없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회색의 그림자들도 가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버르장머리.
하하하하.
정확성만큼 신경질은
아니다, 나 근데 그거 한번 타보고 싶은데. 그, <clears throat> 제주도에 그 아쿠아리움 있던데.
찾는 자의 기회가 안 되는
거기 근데 성인 1인에 40,900원이었나?
재미있는 쓸모없는
아, 니가 왜 먹으면 내 건데. 아, 아쿠아플라넷.
아니 챌린저.
아하. 아, 잠시만 별로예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나 그때 없지.
제압되었습니다.
공포는 모든 칼날을 날카롭게.
돌고래 탄다고? 아, 거기 가면은?
뛰어봐야 내 손바닥.
오호. 야, 대지용 15초.
<clears throat>
아, 여기까지.
저 한 2일 정도? 2박 3일 갔다 오는 거니까.
미래는 준비된 자의 정밀 정확도로만.
뭐야, 그럼 돌고래는 그거 타면 안 되겠네? 돌고래한테 먹힐 수도 있다고요? 아씨. 갑자기 무섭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오케이, 역시 난 AD 정글은 카밀 해야겠다.
승리.
<laughs> 아니, 나 진짜 컨셉이 아니라 나 진지해. 우진 잘해. 우진 진짜 잘했다.